안녕하세요, 잼테크의 잼입니다. 어, 여러분, 삼월달이 되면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신학기 행사를 진행 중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관심도가 높은 제품들은 바로 노트북일 텐데, 이 노트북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은 아마도 맥북이나 엘지 그램, 그리고 삼성 노트북 등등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만한 제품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제품 삼성 노트북 이온 시리즈입니다. 이온 시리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삼성에서 밀고 있는 신제품 라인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따끈따끈한 제품입니다. 자, 오늘 한번 이 녀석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언박싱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주문한 사항은
십오 점 육 인치 모델로서 씨피유는 인텔 아이 파이브 십 세대 코멧 레이크 모델 중 아이 파이브 일공일공 유 모델을 가지고 있는 쿼드 코어 모델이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큐엘이디 패널을 탑재했으며 램은 디디알포 팔 기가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이고 외장 그래픽은 지포스 엠엑스 이오공을 탑재한 모델입니다.
칼을 들어주고 자, 쭉. 역시 이 언박싱은 참 해줘도 좋아요. 특히 전자기기 비닐 뜯는 맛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비닐은 버려주고, 자, 자, 한번 구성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쭉 열어주면은 어 일단은 상자가 좀 되게 얇아요. 그렇게 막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고요. 상자가 진짜 얇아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진짜 얇거든요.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트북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노트북을 잡을 수 있는, 이렇게 꺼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딱 꺼내주고, 자, 노트북은 좀 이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안에는 뭐 요런 것들, 뭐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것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충전 케이블 전용 어댑터가 이렇게 있고, 충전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십구 볼트 삼 점 사이 암페어에서 뭐, 자, 이렇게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열어보면은 간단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고 끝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생각보다 너무 간단한데? 자, 이제 한번 노트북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노트북을 감싸고 있는 거는 플라스틱의 소재로 되게 얇은 걸로 되어 있는데 일단 포장은 굉장히 잘한 느낌이에요. 여기 있는 이 부분도 마감 포장이 굉장히 깔끔하고, 음, 전체적으로 포장에는 조금 신경 썼다는 느낌이 들어요. 저, 그런 것 같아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자, 뜯어주고 노트북을, 오, 오, 일단 노트북은 되게 예뻐요. 갤럭시 아우라 시리즈 보면 이렇게 많이 색깔을 많이 해주는데 이게 조금 잘 표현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들어보니까 진짜 가볍거든요. 어, 일단 가벼워서 뭐 들고 다니시기엔 굉장히 부담 없는 뭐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무게감도 많이 안 느껴지고 딱 한 손 들었을 때 부담 없는? 자, 뭐, 어우, 제 맥북 십육 인치 비교를 하면 진짜 진짜 가벼워요. 노트북 자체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노트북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색이 예뻐요. 자, 그리고 좀 특별한 게 이온 시리즈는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투톤 컬러로 해서 색깔을 다르게 해놨습니다. 자, 이쪽 부분을 이제 유광 처리를 해서 색깔을 다르게 해놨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쁘고 뒷판에는 이런 식으로 발열 잘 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고무 패드가 네 개 이렇게 있고, 자, 이쪽은 충전 단자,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그 다음에 썬더볼트 C타입 케이블로 여기서 충전이 가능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있고, 스피커 반대쪽도 똑같이, 자, 여기 A타입이고 여기는 마이크로 에스디 삽입 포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스피커 이렇게 있습니다. 노트북을 한번 열어볼게요. 딱 열면은, 오, 일단 여기도 굉장히 깔끔해요. 굉장히 깔끔하고, 상단부에는 여기에 전원 버튼이 존재하고, 전원 버튼 말고 이쪽이 따로 지문인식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보통 웬만한 노트북들이 이 두 개를 합쳐놓는데 얘는 좀 특이하게 따로 분리를 해놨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하나 합친 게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성이 계속 에이케이지와 협업을 하면서, 어, 사운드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핸드폰만 봐도 에이케이지 이어폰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여기 똑같이 에이케이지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굳이 에이씨 어댑터를 안 들고 다녀도 이 C타입으로도 충전이 가능하니까 이 썬더볼트가 들어간 거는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나름 좀 신경 쓴 부분이 아까 이게 말씀드린 투톤 컬러 쪽이, 자, 노트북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밑에 공간을 생성해주게 됩니다. 공간을 생성해줘서 조금 더 발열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얘가 유광처리라서 굉장히 스크래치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 점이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삼성이 이런 부분 세심하게 신경 썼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한번 켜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컴퓨터를 켰습니다. 자, 몇 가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요. 먼저 씨피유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씨피유 살펴보기 위해서 저는 시네벤치를 이용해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상단부에 보시면은 제 사양, 이 컴퓨터에 대한 사양들이 나오는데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에다가 사 코어 팔 스레드, 그 다음에 지포스 엠엑스 이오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쳤습니다. 음, 점수는 천오백이십오 점 정도 나오는데, 이온이라는 노트북이 뭐 엄청나게 고사양 스펙의 노트북이 아니다 보니까 뭐 그렇게 나쁜 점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시스템에 따라 조금씩 유동성이 있겠지만 뭐 준수한 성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 패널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큐엘이디를 탑재했다고 말을 합니다. 어, 일단은 굉장히 선명도가 좋은 것 같아요. 선명도도 좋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내에서 모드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 색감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뭐 조금씩 조금씩 차이를 만들어 주기도 하면서 나름 신경 썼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점이 아웃도어 모드라고 해서 이 모드를 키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밝아져서 야외에서도 불편함 없이 볼 수 있도록 이런 것도 뭐 추가해 놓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패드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맥북을 사용했을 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이 패드인데, 삼성 노트북도 이 패드를 신경 쓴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 개 창을 조금 동시다발적으로 띄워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 개의 창을 띄웠을 때 먼저 뭐 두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스크롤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위아래로 스크롤도 가능하고 옆으로도 스크롤이 가능합니다. 세 손가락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데스크탑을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지금 실행 중에 있는 것들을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 옆으로 넘기면은 Alt Tab 기능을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나름 신경 썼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사실 엄청 부드러운 느낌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좀 특히 얘가 좀 많이 버벅이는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패드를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가치를 줬다는 것에서는 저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탑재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했을 때는 무선 충전이 이런 식으로 되진 않아요. 자, 무선 충전 기능 어떻게 켜냐면은 자, function에 에프 원 눌러주면 이 삼성 세팅이라는 창을 띄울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원관리라는 탭에 들어가신 다음에 무선 배터리 공유 이 탭을 눌러주시면은 지금부터 무선 배터리 공유, 즉 무선 충전이 가능해집니다. 아니면은 function에 에프 십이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 무선 배터리를 끄고 끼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무선 충전이 되고 있죠. 근데 조금 불편한 거는 이거 위치를 좀 잘 맞춰야 돼요. 아마 코일이 이 가운데 있는 것 같은데 코일부랑 딱 맞게 해야지 충전이 정확하게 인식이 된다는 건 조금 아쉽지만 그냥 나름 불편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소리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소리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자, 이렇게 한번 사운드도 한번 들어봤는데 음, 에이케이지와 협업을 했다고 해서 좀 많이 기대를 했는데 조금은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요. 뭔가 빈 공간에서 울린다는 느낌이랄까? 뭔가 꽉 단단하지 않은 느낌? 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뭐 사실 노트북 자체에 대해서 뭐 스피커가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지만 음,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 노트북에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주목하실 점이 바로 이 그래픽에 대한 문제일 것 같아요. 자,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의 엠엑스 이오공이 탑재된 노트북입니다. 뭐 사실 이, 이 무게에 이러한 사무용으로 나오는 노트북에 외장 그래픽이 낀다는 건 조금 이례적인 일이긴 해요. 근데 얘가 사실 얼마나 큰 성능을 보여줄지가 굉장히 저도 궁금했던 점인데, 한번 몇 가지 게임을 돌리면서 어떻게 그래픽이 잘 나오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으로 한번 해볼 <laughs> 게임은 바로 시공 게임입니다. 어, 시공 게임 정말 종종, 아주 종종 하는데 시간 관계상 한번 체험하기 위해서 프레임이 얼마큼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제 현재 전체적인 설정은 다 기본 높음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육십이 잘 나오고 있고요. 전투 중에서도 어, 육십은 떨어지, 육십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굉장히 잘 나와 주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한번 사양을 높여볼게요. 이번에는 다 최고급으로 한번 해볼게요. 전부 다 최고급으로. 아, 네, 육십 밑으로 안 떨어져요. 물론 이제 뭐 한타를 할 때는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일단 육십 밑으로는 안 떨어지는 걸 확인을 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해볼 게임은 오버워치입니다. 자, 오버워치 일단은 그래픽 품질은 중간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고요. 한번 이 상태에서 해볼게요. 오, 일단은 뭐 육십은 계속 나와주네요.
육십은 계속 나오고, 뭐 이 정도면은 뭐 게임 못하겠다 한 느낌은 아니고요. 뭐 그래픽도 뭐 나쁘지 않고. 자, 이제 조금 더 사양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사양을 좀 더 올려서 이번엔 바로 매우 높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바로 지금은 매우 높음인데, 어, 매우 높음을 하니까 오십 프레임으로 떨어지네요. 조금 게임하기 힘들다 정도 느낌인데, 아주 높음 말고 높음 정도면은 게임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어, 씨피유랑 그래픽도 한번 살펴보고, 음, 뭐 색감이라든지 소리라든지 이런 몇 가지 사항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오늘 삼성 이온 노트북에 대해서 한번 좀 언박싱 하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굉장히 예쁜 게 굉장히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쓰시기에도 디자인이 투박하지 않고 굉장히 예쁘고, 십오 인치라 좀 크긴 하지만 십삼 인치는 이것보다 좀 더 작거든요. 여성분들은 십삼 인치를 사용하셔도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에게도 좋지만 간단한 사무용 컴퓨터를 사용하시면서 간단하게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이 노트북 이온, 어, 외장 그래픽 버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게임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시피 게임 하는데도 굉장히 문제가 없고, 일단 뭐 육십 프레임 정도는 나오니까 그냥 간단하게 뭐 롤 정도의 게임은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 아쉬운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 가벼운 거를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좀 눌러지는 형상이 있어요. 뭐 여기를 세게 누르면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게 조금 있거든요. 어, 이런 부분 조금 아쉽고, 그 다음에 패드도 사실 많이 개선을 했지만 음, 맥을 따라가기는 아직 역부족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부드러운 것도 그렇고 다섯 손가락 제스처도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눌러지는 키감도 사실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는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문 센서 같은 경우도 이 두 개가 합쳐져 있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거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노트북이고, 여-, 여러분들이 범용성으로 사용하기엔 정말 좋은 노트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정말 노트북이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진짜 가벼워요. 제 맥북보다 너무 차이가 날 정도로 가벼워서 여러분들 신학기의 학생분들, 특히 남학생, 여학생들 상관없이 정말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